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지옥길을 막는 중보기도의 능력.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엄청난 능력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 삶에 어떤 일이 있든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면은 주님께서 듣고 역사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 내가 네 아버지가 아니냐, 너무나 큰 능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금수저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문제, 모든 염려를 아버지께 맡겨드리면 주님께서 듣고 역사하세요. 그러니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기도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하십니다. 특별히 성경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 하나가 바로 중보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중보 기도를 기뻐하실까요? 중보 기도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여러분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은혜를 주시고 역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 저 친구 예수님 믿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부모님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무개가 좋은 시험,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저 가정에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가 중보기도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한 내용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로 32절 말씀 보니까 시몬아 시몬아 베드로야 베드로야 보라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지금 사탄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공격했는데 예수님께서 중보 기도로 막아주셨다는 말씀이에요. 그럼 여기 보니까 31절에 시몬아 시몬아 베드로야 베드로야 보라 사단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지금 보니까 너희를, 이 말씀은요 베드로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고 예수님 제자 전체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사단은 제자 공동체 전체를 시험하고 흔들기 위해서 하나님께 요구한 거예요. 하나님께 요청한 거예요. 그 성경 욥기에 보니까 마귀가 욥을 시험할 때에 하나님의 허락을 받죠. 그러니까 지금도 사탄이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사람들을 시험합니다. 밀 까부르듯. 여기서 밀 까부른다는 말씀은 고대 농경 방식의 이제 수확한 밀을 큰 채나 도구로 세차게 흔들거나 바람에 날려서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하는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사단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믿음으로 세게 치고 흔들어가지고 그 믿음을 시험하고 테스트하고 흔든다는 말씀이에요.
근데 32절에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우리 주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사탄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공격하지만 특별히 베드로야, 내가 너를 위해서 중보 기도했단다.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단다. 그럼 왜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특별히 이 말씀을 하셨냐? 베드로가 제자 공동체 리더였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가장 큰 시험을 겪을 사람이었어요. 베드로가 공개적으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치욕적인 경험을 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가 크게 낙심하지 않게 위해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신 거예요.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셨나요? 그 기도 내용을 보니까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느니. 여기 중보기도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중보기도는 그 사람이 필요한 재물과 물질과 환경의 변화 또 소원들 이런 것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핵심은 그 영혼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본질은 그 영혼이 잘 되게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가장 귀한 기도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 영혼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은요, 베드로가 곧 넘어질 거라는 걸 알았어요. 베드로가 실제로 닭이 울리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베드로야, 너는 반드시 회복할 거야. 넌 다시 돌이킬 거야. 지금 미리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네 형제를 굳게 하래요. 그러니까 너가 회복되고 나면은 이제 다른 사람도 회복시키는 그런 사람이 되어라. 지금 오늘 말씀 보면은 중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나오죠. 그러니까 사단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을 시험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제자들이 다시 회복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원수마귀가 우리를 공격해오죠. 예수님은 이 사탄의 시험 자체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에 들거나 낙심될 때 누군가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실패 자리, 그러니까 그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중보 기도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만약 예수님께서 기도해 주시지 아니하셨더라면 베드로가 어떻게 될지 모르죠. 베드로도 예를 들어서 가룟 유다처럼 사단에게 깨져서 지옥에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미리 알고 기도해 주셨기 때문에 베드로가 이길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또 한 가지 나오는데, 어떤 일을 앞두고 미리미리 기도해서 방어 기도하면은 그것도 지혜라는 거예요. 아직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지금 예수님께서 미리 그 기도를 해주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방어해 주신 거예요. 미리 보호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중보 기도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중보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마 성경에 다 기록할 수 없지만 늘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분이 우리 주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지금도 천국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세요. 히브리서 7장 25절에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로마서 8장 34절에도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너무나 감사하죠. 지금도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하시고 기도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성령님도요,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도 중보 기도의 중요성을 깨닫고 우리도 주님과 함께 중보 기도자가 되어서 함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중보 기도자들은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영혼을 살리는 천사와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주님과 동역함으로 영혼 구원에 기도로 힘써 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중보 기도에는 엄청난 은혜와 상이 있습니다. 중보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역사하실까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세요. 그러니까 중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내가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거예요. 이건 하늘의 큰 상과 은혜가 있는 거예요. 성경의 중보 기도의 역사를 종종 보게 되는데 출애굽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 숭배했을 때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죠. 그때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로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백성들은 징계를 받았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역사가 성경에 몇 차례 나오죠. 그러니까 중보 기도자는 하나님께 선한 도구로 쓰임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와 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보 기도는 중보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보람과 기쁨과 행복을 줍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죠. 그럼 중보 기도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보 기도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처지를 이해하게 되고 나 자신의 영적 성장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중보 기도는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인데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때 다른 기도는 몰라도 하나님께서 영혼을 향한 기도는 듣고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영혼에 하나님의 생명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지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하나님 앞에 중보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혹 그 영혼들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돌아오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또 오해하시지 마셔야 되는 게 사람의 기도로 우리 인간의 힘으로 사람을 구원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영혼을 향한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듣고 은혜를 주시면 그 영혼이 돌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의 기도는 역사한 힘이 크고 한 사람의 중보 기도로 말미암아 지옥문을 닫고 천국문을 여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기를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때는요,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중보 기도의 중요성을 깨닫고 또 서로서로 기도하며 거룩한 길 함께 동역하며 영혼 구원하기를 힘쓰는 우리 축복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